제 무시하고 병사 때리고 들어갈게요. 디마하시고 애들 모아서. 자, 디마 했으니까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engage. 확인 들어가고 heal up 해주고 준비 됐어요. 피하시고 다 봐도 좋은데 킹메 왔다. 우리 cool 있어야지. 이 스킬 쓰지 마요. 큐턴 하시고 피하면서 최대한 제 볼 거예요. 말, 말 다 때려 볼 거예요. 네. 온 됐으니까 south west engage 볼게요. 어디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
잠깐만. South west 삼, 오
Heal heal 좀.
빼요 빼. North로 빼. 아, west west north west 빼. 신발 쓰고 빼. 신발 쓰고 빼. South west north west 삼, 이, 일. 아이씨. 너무 멀다. 쭉 들어 쭉 들어 쭉 들어 쭉 들어 쭉 들어.
아니 west
North west walking walking walking.
west로
막아줘 막아줘. Walking walking. Heal up하고 큐떡 큐떡 계속 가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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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떡 큐떡. 쭉쭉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음.
마파신님만 나랑 옆에 있고 쭉 올라가. 팔, engage 팔 초. 쭉 올라가 올라가. 아니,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렐레몬.
North로 north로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삼 볼 거예요. 삼, 이, 일 여기.
Nice.
빼. 빼 빼 빼 빼 빼.
오, 재밌다.
나 좀 살려줘.
Heal up하고 신부님 heal.
나 좀 살려줘.
오케이.
뭐야, 너.
정비하고
여기 한 명 더, 더 때리고 있네, 저.
그리고 준비할게요. Heal up하고 왕관 근처로 와서 heal up하시고. 파벌 방어 만, 만 명을 주네. 한 게 없는데. 삼 번, 삼 번 전초.
우후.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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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았 잡았다.
위에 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삼 번 전초 근처로. 얘, 어, 얘 그네, 그네 유저네. 얘 무시할게요.
오케이.
얘 그네는 힘들어. 애들 내려주면은 그때 보고요. 피 관리하면서 어, 얘 봐도 됐었겠다. 피 관리하면서 피 반피 빠짐 나올게요. 애들이 많이 모여있으니까. 죽은 거 이제 올 거라서 병사 채로 묶을 거예요.
네.
애들 오면은. Heal up 해주고 north east 볼 거예요. 오, 사, 삼, 이, 일 여기 하고 빼요. North east로 빼, 쭉 빼, 쭉 빼.
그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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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네.
안 빼, 안 빼. 실패했으니까 빼고.
준비하고 south west 우리 십팔 초 있다 볼 거예요. 쭉 빼, 쭉 빼. 올라가자. 왕관 뒤로, 왕관 뒤로. 여기 clap 자리에서 볼 거예요. 십일 초. 쭉 빼, 쭉 빼, 쭉 빼.
아, 맞다, 사람 많다.
어, 쭉 빼, 쭉 빼, 쭉 빼.
<laughs>
또 볼 거예요. 오 초. 쭉 빼, 쭉 빼. 나, 나까지 와, 나까지 와. 삼 초. 볼게요. West 삼, 이, 일 여기. Nice.
나이스.
밀어, 밀어, 밀어.
개재밌네.
밀어, 밀어. 밀어. South west 밀어.
아, 그래 쳐 맞아놓고 또 쳐맞네. 이거.
아유, 여기 킹매 좀 잡아줘. 킹매 좀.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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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 더 커, 더 커.
피가 healer의 피, 피.
더 커, 더 커. 좀 정비하고 다시 애들 큐떡 큐떡 지구 쪽에 있는 애들 왕관 근처 큐떡 해줘. 빼, 쭉 빼, 쭉 빼. 그네 무시하고 왕관 근처에서 hero 볼 거예요.
그냥 무시, 무시, 무시.
킬, 풀. 애들 또 모인다.
도마뱀 좀 쳐주래요. 도마뱀 좀. 아, 나 엠피 없다. 큰일 났다. 와, 뭐야.
이렇게 올라가자. 좀 쉬어, 좀 쉬어요.
아.
오 초만 쉴게요. 오 초만. 애들 와줄 거니까 어차피.
푸드 달라고 씨.
어, 이 정도면 mana 채워질 거예요.
그레이트 프로스퍼도.
South west 한 번 더 볼게요. 애들 해머 왔다. Mace 왔다. 기다려. 왕관보다 좀 뒤로. 애들 빨아들일 거예요. 원거리가 다 위에 있어가지고 애들 모이면 나올 거니까 어차피 기다려. South west 이제 볼 거예요. 기다려요. 아직 신발 쓰지 말고. 신발은 신발 쓰라고. 잠깐만요. West 볼 거예요.
Carving이 stack 쌓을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한데.
아, 그러네.
Mob을 다 죽여버려가지고 mob 살려놔요. 나 stack 쌓게. <laughs> 아니 다 맞았어 씨.
네.
위로 위로 왕관 뒤로 왕관 뒤로 왕관 뒤로 왕관 뒤로. 쭉 해주고 앞에 있는 거 볼 거예요. 이제 해머 말고 해머 무시하고 디펜 무시하고 west 볼 거예요. 오, 사, 삼, 이, 일 여기 막아주고 큐더브로 큐더브로 밀게요, 밀게요. 안에는 안 들어가도 되겠다. 아, 얘 M만 잡을 거예요. M만. 아니다, 빼요, 빼, 빼. 다 해머라서 우리가 이 스킬 없어서.
<laughs> 개재밌네.
애들 또 모인다. 이제 우리 cool time 오 초 정도 남았으니까
이거 하면 근데 파벌 점수 올라가죠?
네.
올라가긴 해요.
네.
아, 아.
앞에 있는 healer
그 방어 점수가 계속 올라가요 싸우면.
엄청 많이 올라갔는데 지금? <laughs> 파랑색.
South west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여기.
파랑색.
깔아줄게요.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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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힙떡하고 덮쳐요 덮쳐. 밀고 나가.
Healer 죽었어, healer 죽었어.
West로 west north로. 우리 나가야 돼요 이제. East로 빠질게요. 애들 온다. 빠져요 빠져.
헤비메.
East로 빠져 east로 빠져. 왕관 왕관으로 왕관으로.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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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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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East로 빼. 애들이 모이니까 blob 떴어요 지금. 우리 이스킬 아껴요 지금 여기. 왕관 가지고 east로. 월드님 어딨어?
월드야, 그 연습이라니까. 일로 와. 좀 말 좀 들어.
Blob이 떠가지고 어디 갔어요?
뭐야, 뭐야.
Blob 입 다셨네.
뭐, 얘 여기까지 왔어.
이제 애들 볼게요. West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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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에너지 세이프 겁나 열심히.
어 애들 많다. 아까 아까 그 승리의 자리로.
Choke로.
이렇게 승리의 자리.
East east east.
이렇게.
슬슬 꼬리 흔들어야지.
어필 한 명 더 있고 와요.
온다 온다.
추가 추가 추가.
빨렸다.
잡혔다, 잡혔다.
디펜 해주고.
우리 잡혔다.
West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여기. 아, 바로 빼, 바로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north로 빼. 애들 지금 덮칠 거예요. 빼, 바로 빼, 바로 빼. North로 쭉쭉쭉. 왕관 뒤로 막아줄 테니까 왕관 뒤로. 왕관 뒤로, 왕관 뒤로. W 쿨이고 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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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뒤로 뒤로.
우리 choke 위험해.
Nice. West east east로 빼.
Carving on.
오케이. 오 초 남았다. South 볼게. 애들 많이 왔으니까 불벽 끝나면 오, south 오, 사, 삼, 이, 일 여기 막아주고 north로 빼요.
렐레몬. 오케이.
애들 아직 많다.
덮어야 돼요.
엄청 많아.
덮어야 돼요.
빼, 쭉 빼, 쭉 빼. 그냥 무시하고 빼.
Kite kite kite.
무시하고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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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왕관 뒤로. 무조건 왕관 뒤로.
죽어라.
왕관 안 보이면 안 돼요. 애들 많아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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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up하고 우리 오 초 남았어요. Engage 오는 거 볼게요.
Carving on.
오, 사, 삼, 이, 일 여기.
Nice.
North로 north.
North래, north.
얘네 이제 얼마 없는데?
North 갑시다.
밀어도 되겠는데?
애들 밑에 좀 있어요.
와! 아파.
이 skill이 없어가지고 heal up하고 heal up하고 이 skill engage 오 초 남았어요. 다시 오십 오십 디펜 디펜 물량 먹고
해, 없어요, 없어. 뒤에가 없어. 딜이 없어.
혹시 옵차 챙겨요?
아니, 어차, 아, 어차 챙겨야 돼.
어 챙겨도 챙겨
예, 레드 좀 가야 되니까.
<laughs> Red zone, yellow 옵차 써보네.
안쪽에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여기.
오케이. Cool 없는데?
서클 없어요? Nice.
어, 그래도 다 잡았다.
<laughs> 그래도 잡혀. <laughs> 그래도 잡혀.
덮어요 덮어 덮어.
이제 우리 편이 많아졌어. <laughs>
다 밀어. 딸피.
밀고 네, 보스 잡을게요.
아직 보스.
예, 또 왔어.
가거라.
많이 왔어요?
보스 잡아. 보스 잡으면 또 오겠지, 그러면. 어, 완전히 재밌는데?
위에 두 명?
이게 red zone에서 되면 너무 좋은데
자풀? 아, 아까 곰, 곰 왔다, 곰.
어, 레디
레디는 돼요. 잘 돼.
이게 red zone에서 되는 거는 딱 하나 있어요. 애들이 상자 먹어요. 다 뭉쳐있거든요. 노스 볼 아, 위에 내려있는데 조심해요. 어, heal up 좀 애들이 안 보이네. 애들이 nice.
장판 조심. 많이 아파요. 어, 하나 들어왔다.
잡을게요. 삼, 이, 일. 너무 아파. 왔다 왔다. 우리 빼요. South east로 빼. 신발 쓰고 빼.
뛰다.
사이로 나오세요.
사이로 몬스터 정리해주고 아까 우리 약속의 장소로 east 방향으로.
힐러가 없어. 어.
마파시님 살리고 마파시님 heal. 오케이. 예. 동화배 살렸어요.
몬스터는 다 잡지 말고 좀 남겨주세요.
동화.
나 stack 쌓게.
오케이 오케이. 동화배 죽이지 마요. 오케이.
지금 위치가 어디예요?
여기 펜 뭐라고 하지?
여기 펜. 윈드리플, 윈드리플 펜. 그 위쪽, 위쪽 하얀 점 누르고 오면 돼요.
포트 yellow zone 쪽이에요. 안에 많이 왔으니까 우리 이번에 아래로 갈게요. 왕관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왕관 쪽으로. 왕관에서 north west로 갈게요. 큐떡 여기 잡아주고 그 기범님이 north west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여기. 왼쪽에 봐주고
힐이 안 들어갔다.
빽빽빽빽빽빽.
딜이 안 들어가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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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카운터 당했어. 카운터 당했어. 빨리 빠져요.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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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쭉 빼, 쭉 빼. 브이님 살리고 우리 아까 약속의 장소로.
디펜 당했어.
주변이구나. 이제 인원이 많아져서 왕관 근처로 큐톱 하시면서 왕관 근처로. 이 스킬은 쓰지 마요. 블랍이 있어가지고 저 딜이 많은 거.
기사 뚜껑을 빠질 때 써야겠다.
우리 말 우리 좀 올라와 볼게요. 노스로. 애들 빨아들일게요. 그래서 쭉 빠지죠. 쭉 빠지고
따라, 따라오네.
여기 뒤에서 기범님만 기범님만 네, 이쪽으로
따라와요. 따라와요. 초크. 초크 들어왔어요. 에너지 헬퍼 스킬 빠졌어요.
따라옵니다.
오케이.
왔다, 왔다.
쭉 빼, 쭉 빼.
왔어, 왔어.
기다려. 바동 끝나고 west 볼 거예요. West 볼 거예요. 기다려, 기다려. West 오, 사, 삼, 이, 일 여기.
좋다, 좋다. 비클레. 나이스.
나이스.
닫고 east west west 쭉 밀어. 쭉 밀어. 애들 east 다 빠졌고 heal up하고 heal up하고
쭉쭉쭉쭉쭉쭉.
쭉 밀어. 아니 아니 빼자 빼자.
마파신이 뒤로 와야 돼요. 뒤로.
heal up하고 heal up.
마파신이 뒤로.
피 없으면 뒤로,
너무 아프다.
뒤로.
마패짐 뒤로.
너무 너무 아프다.
뒤에서도 때, 뒤에서도 때리고 싶으면 큰일 났어 지금.
heal 빼. 엄청 많았네.
빠지시죠. 빠지시죠. 빠지시죠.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저도 쓰러져요. 저도 쓰러져.
와.
한 번 더 오죠 우리. 요런 느낌. 애들 많았네.
덮였다. 도망가.
아예 kiting을 했어야 되는데 더 많은 줄 몰랐어.
니게로.
음.
아니 많이 잡았는데 방금 또.
바신에서 아마 살아날 것 같고 애들 있으니까 더 놀자고 할 것 같거든요. 이 맵으로 다시
와. 네.
어,
그래도,
완전 아웃넘버네.
바신에서 어디로 가야 돼? 열한 시?
그래도 재미 많이 봤어요.
열한 시로 가면.
바신에서 일곱 시.